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최명기라고 합니다.
저번에 한번 출연해 주셨는데 되게 현실적인 얘기를 해주신다고 해서 반응이 좋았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제가 궁금한 게요. 우리 주변에 미루는 습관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의 특징은 어떤 게 있을까요?
맞습니다. 네. 일단은 그분들은 지루한 거를 싫어하고 재밌는 걸 좋아하십니다. 보통 일은 미루고 지루한 일은 미루시지만 클럽의 약속을 미루시는 분은 별로 없으십니다. 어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일할 때는 너무너무 미루는데요. 새벽에 골프 치러 간다. 그러면 절대로 늦지 않으려고 너무 노력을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의미에서 나는 미루는 습관이 있다라고 하지만 사실은 선택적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해야만 되는 일들은 대체적으로 지루한 일들이기 때문에 지루한 거를 싫어하신다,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지루한 거를 갖다 하기 전에는 계속 딴짓을 하십니다. 일종의 우리가 워밍업이, 아이스 브레이크 워밍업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신 거죠. 그런 다음에 중간중간에도 딴짓을 하십니다. 그러나 저는 중간중간에 딴짓을 하는 거에 대해서는 하나도 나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 저도 무지무지 딴짓을 많이 하거든요. 일하다가 딴짓하는 것 자체는 본인을 자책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거는 그 시간을 다 포함해서 일하는 겁니다. 그동안에 딴짓을 하지 않으면은 이 일을 끝까지 할 수가 없어요. 뇌가 딴짓을 하면서 쉬어야 되거든요.
중간중간에 환기가 필요한 건가요?
네. 그러나 일을 미루시는 분들의 문제는 그 딴짓을 하면은 제때 멈춰야 되는데 못 멈추십니다. 딴짓을 하면서 영상을 하나만 봐야지 하면 하나가 두 개가 되고 두 개가 세 개가 되고 네 개가 다섯 개고 하다가 보니까 그거를 절제력이 부족해서 이걸 미뤄지다가 보니까 이 일 때문에 나머지 일도 쫙 이제 미뤄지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또 일을 미루시는 분들을 보면은 이렇게 자극 추구도가 높고 지겨운 거를 굉장히 싫어하시는 분 중에는 다 그런 건 아닌데 일부는 되게 실수를 많이 하십니다. 그러니까 실수를 많이 하다가 보면은 일이 틀어지고 미뤄지게 되고요. 그 실수라고 하는 게 내가 생각해도 실수도 있고요. 본인의 삶에는 굉장히 재수없는 일들이 많습니다. 딱 지하철을 놓치건 버스를 놓치건 프린터가 망가지건 그러다가 보면은 일을 갖다 이제 미루게 되고요. 그런데 이게 일을 미루는 또 다른 유형이 있습니다. 그럼 어떤 유형인가 하면 원래 그분은 일을 미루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작년 한 12월, 11월부터 왠지 만사가 재미가 없고 그러면서 가끔씩은 외롭다는 생각도 들고 그런 다음에 자기 자신도 탓하게 되고 나답지 않게 짜증도 많이 내면서 일을 미루시는 분들은 사실은 무기력으로 인해서 일을 미루시는 분입니다.
무기력.
네. 그런데 계절적으로 우울증은 보통 겨울에 생긴 우울증은 4월달, 5월 되면 좋아지기 시작해서 7월쯤 되면 괜찮아집니다.
그러면 내가 지금 미루는 습관을 가지고 있는 경우 우울증일 수 있겠네요.
네, 내가 원래 안 그런 사람인데 이러면 우울증입니다. 그러면 이제 그런 경우에는 여름 되면 좋아지는데 문제는 3, 4년에 한 번씩 다시 이런 일이 닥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안 그러던 분들이 최근에 그런데 그분이 원래 10대 후반부터 엄청나게 술을 많이 마시던 분이다. 그런데 난 항상 부지런했다.
그런데 40대가 되면서 내가 게을러졌다. 그럼 그때 또 원인은 무기력에 의한, 알코올에 의한 무기력에 의한 게으름입니다.
원인이 다양할 수 있는.
맞습니다.
그렇다면 이게 원래부터 내가 자꾸 지금 해야 되는 걸 미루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왜 그렇게 지금 해야 할 일을 미루는 걸까요?
네. 가장 커다란 이유는 의욕 상실입니다. 자, 이런 경우를 한번 봤습니다. 굉장히 부지런한 분이셨습니다. 세계 일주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세계 일주는 아닌데 세계 반주를 할 정도로 <laughs> 돈을 모았습니다.
예.
그런데 글쎄 어머님이 그분한테 네 오빠가 결혼해야 되는데 네 오빠 처지에 이만한 신부를 못 만날 것 같다고. 그런데 맞추려고 하니까 돈이 좀 모자라니 네가 오빠한테 그 돈을 좀 빌려주면 안 되겠냐 한 겁니다. 결국 빌려줬답니다. 그 다음부터 엄청난 게으름에 빠지셨습니다. 내가 일을 하면 뭐해? 남 좋은 일만 시켜주는데. 그래서 우리는 의욕이 상실되면 우리는 게을러집니다. 물론 의욕이 상실된다 그래서 그게 완벽하게 게으름의 제1원인은 아니겠지만 결국은 열심히 일하면 뭐해? 나는 이 상태로 계속 살 텐데. 그런 어떤 의욕 상실도 있고요.
열심히 일해봤자 지금 이 상태에 머물러 있으면 열심히 할 이유가 없어져 버리니까.
네, 그래서 열심히 일하나 열심히 일하지 않나 나의 삶의 수준의 질과 나의 미래가 똑같다 그러면은 우리는 당연히 일을 갖다 미루게 됩니다. 그러면서 또 가장 또 다른 이유 중에 하나는, 일을 미루는 이유 중에 하나는 내가 못하는 걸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장 이 현상이 많이 나타나는 게요, 공부입니다. 공부에 대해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이 학교에서 성적이 좋을 때 공부를 참 열심히 했구나 하고 칭찬하면 안 됩니다.
저 어떻게 얘기를 해요?
너는 시험을 잘 보기에 적합한 두뇌를 갖고 태어났구나. 그런 다음에 너는 그날 시험을 잘 보기 위해서 자료를 머릿속에 잘 정리할 수 있는 뇌를 갖고 태어났구나 라고 칭찬해 줘야 됩니다.
네. 어떤 차이가 있는 걸까요?
공부를 열심히 하는 사람은 공부를 하는 만치 성적이 나오니까 열심히 합니다. 공부를 열심히 안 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진짜 머리가 좋은 진짜 IQ 150, 160인 일부를 제외하면은 내가 더 공부를 열심히 해도 성적이 오르지 않을 거라는 걸 본인이 정확히 잘 압니다. 엄마는 모릅니다. 엄마는 <laughs> 공부를 열심히 하면 성적이 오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 당사자들은 다 잘 압니다. 나는 공부를 이 이상 더 해도 성적이 안 오를 거예요. 그러니까 공부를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공부를 안 해서 못하는 게 아니라 공부를 못하니까 안 하는 거예요. 필요 이상의 공부를 안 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거를 깨닫지 못하게 되잖아요. 열심히 공부를 하려고 하는데 어차피 해도 안 되는 걸 앉아서 시간을 보내니까 저는 공부할 때 계속 미루게 되지요. 직장에서 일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분이 요새 이제 직장이 굉장히 자동화가 되면서 본인은 원래 마케팅이랑 세일즈를 하기 위해서 취직을 했어요.
예.
마케팅이랑 세일즈로 5년에서 10년 일할 동안은 진짜 열심히 일했어요. 지방 출장도 재밌게 다니고. 그런데 부서가 바뀌게 되면서 마케팅이나 세일즈를 온라인으로 우리는 할 테니까 프로그램을 배우라고 하는 거예요. 학원비도 대줄 테니까. 그거는 그분이 미루게 되는 거예요.
왜냐? 알거든요. 나는 아무리 열심히 해도 이 프로그램을 아무리 내가 열심히 배워봤자 내가 밖에서 세일즈나 마케팅을 할 때는 탑이 될 수 있었는데 이 프로그램으로 하는 데서는 아무리 해봤자 나는 중간 정도거든요. 보통이거든요. 그래 일을 미루게 되죠. 두 번째는 지겨워서 하기 싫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일을 미루게 됐을 때 과연 내가 이 일을 억지로 하게 되면 우리는 미루게 되는데요. 억지로 하는 이유가 나의 자유의지인지 타인의 의지인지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 저하고 천은 항상 우리 둘은 천생연분이야, 잘 만났어 라고 얘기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저하고 천은요, 진짜 운동을 싫어합니다.
예. <laughs> 반전이네요.
네, 그래서 우리는 참 잘 만났어.
<laughs> 네.
우리 둘 중에 한 사람이 운동을 좋아해서 계속 운동을 시키면 얼마나 불행해졌겠어. 그런데 부모님이 운동을 강요하게 되면은 어쩔 수 없이 피트니스 클럽에 가입은 하지만 진짜 하기 싫거든요. 내 자유의지가 아니에요. 난 별로 운동을 하고 싶지가 않아요. 그러면 나는 운동하는 거 자꾸 미루게 되지요. 이건 지겨운 일인데. 왜냐하면 운동도 사람 따라 잘하는 운동이 달라요. 운동하면 피트니스 클럽 생각하시잖아요. 어떤 사람은 등산을 잘해요. 피트니스 클럽에서 못해요. 지겨워서. 어떤 분은 축구나 농구는 해요. 피트니스 클럽에서 하는 거는 굉장히 지겨운 운동이기 때문에 근육이 굉장히 잘 크는 성장을 가진 일부인 분들만 좋아해요. 우리가 똑같이 운동을 해도 근육이 늘어나는 사람과 안 늘어나는 사람이 있어요. 근육이 안 늘어나는 사람은 운동을 해도 재미가 없고요. 강사는 우리한테 그거를 속여요. 더 열심히 하시면 근육이 키워집니다. 그런데 더 열심히 할 수가 없어요. 어깨가 아파서. <laughs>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겹고 하기 싫은 일일수록 미루게 되는데 그거를 억지로 우리가 사랑하게 안 돼요.
예.
그 다음은 또 일을 미루는 분 중에 하나는 걱정이 많고 예민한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언제 알 수 있느냐. 시험을 앞두고 초반전에 시험이 다가오기 전엔 공부를 합니다. 막상 시험에 닥치기 두세 시간 전에도 공부를 합니다. 그러나 시험을 보기 전날이나 그 전날에는 공부를 제대로 못하는 분이 있어요. 불안해서 그래요. 불안하니까 계속 딴짓을 하고 이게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너무 불안한 감정도 우리에게는 일을 갖다 미루게 됩니다. 분노도 일을 미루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사장이 막 뭐라고 하게 되면은 이 일을 하지 않으면은 내가 안 된다는 걸 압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충실한 직장인들은 보통 사장이 하라 그러면 다들 네라고 합니다.
예.
그러고 나서 사장이 볼 때 일하는 척도 합니다. 스스로도 자신을 속입니다. 일을 하는 거로. 그러나 계속 딴 일이 생깁니다. 그러다 마지막에 얘기합니다. 사장님 최선을 다했지만 끝내지 못했는데요. 그러면은 이게 전략인, 나도 모르는 무의식적인 전략인데요.
예.
그러다가 보면 내가 하기 싫은 일이 남한테 갑니다.
그걸 수동 공격이라고 하는 건가요?
네. 그래서 수동적으로 공격을 대처하는 건데요.
예.
사실은 무의식적인 게 아니라 의식적으로 해도 굉장히 좋은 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제가 연봉 협상에서 유리함을 점하는 제가 또 비결도 덤으로 하나 알려드릴까요?
예.
내 연봉 협상이 12월이잖아요. 일은 10월부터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진짜 1, 2, 3월에 내가 최고의 실적을 얻었던 건요, 사장은 다 잊어먹습니다.
올해 영화 뽑는 거나 드라마 뽑는 거 뭐 이런 거 뽑는 거 연말에 하잖아요.
네.
시상식 같은 거 비슷하네요.
네, 그래서 12월이 연봉 협상에서 월급이 올랐잖아요. 그때는 일단 아까 말씀드린 것보다는 1, 2월까지는 좀 열심히 하는 티를 내십시오. 안 그러면 사장이 볼 때 월급 올려줬는데 똑같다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떤 세일즈맨들은요, 일부러 큰 계약들을 갖다 10월로 미룬대요. 내가 12월에 연봉 협상이면. 그러나 이 방송을 보시고 계신 사장님들한테는 진짜 죄송합니다.
지금까지 미루는 현상에 대한 다양한 원인들을 설명해 주셨는데 게으름과 무기력 등 다양한 그 원인들 중에 내가 지금 어디에 해당하는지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네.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나는 게으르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남도 게으르다 그럽니다. 그건 게으른 겁니다. <laughs> 자, 그런데 그 남이 또 여러 세팅의 남입니다. 부모도 나보고 게으르다 그럽니다.
예.
회사에서도 게으르다 그럽니다. 학교 다닐 때 친구들도 게으르다 그럽니다. 그리고 나도 게으르다고 생각합니다. 미안하지만 게으른 겁니다. 아주 간단한 방법이지요.
네, 간단하네요. 네.
그런데 자, 나는 부지런하다고 생각합니다. 엄마는 게으르다고 합니다. 그러나 직장에서는 내가 부지런하다 그럽니다.
네.
그러면은 좀 생각해 봐야 됩니다. 내가 부지런한가? 게으른가? 좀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런데 나는 부지런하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이런 경우 많습니다.
예.
나는 부지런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건데 아내는 나를 게으르다 그럽니다. 남편은 나를 게으르다 그럽니다. 근데 직장에서 나를 굉장히 부지런하다 그럽니다. 그건 사실 게으른 게 아니라 일을 너무 해서 지쳐서 무기력해진 겁니다. 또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나는 게으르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 부모도 넌 너무 부지런한 스타일이야. 좀 일을 덜 해야 돼. 직장에서도 김대리 좀 쉬었다 와. 그러나 나는 여전히 나이가 게으르다고 생각해요. 그건 내가 게으른 게 아닙니다. 난 너무 목표가 위에 올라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주 간단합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나보고 게으르다 그러면 난 게으른 겁니다.
<laughs> 그렇네요. 세상 사람들이 다 나를 게으르다고 하는데 나는 나만 아니라고 하면 그건 내가 이상한 거네요.
네, 그러나 또 반대로 세상 사람들은 다 나를 부지런하다 그러는데 우리 엄마만 나보고 게으르다고 하거나 우리 아빠만 나보고 게으르다 그럴 때는 절대로 거기에 <laughs> 넘어가면 안 됩니다. 그렇다고 엄마 아빠랑 막 최명기가 그러는데 게으른 사람이 아니래라고 싸우진 마세요.
약간 제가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제가 게으르다 생각하고 가족들도 저를 게으르다고 얘기하는데 사실 외부 사람들이 저를 볼 때는 게으르다고 말을 하지 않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거는 특정 부분에 게으르신 겁니다.
아, 특정 부분에만?
뭐냐?
청소, 정리, 뭐 그런 거.
음. 예, 정확합니다. 예.
특정 부분, 굉장히 자질구레한 집안일에만 게으르신 거고요. 그거를 제외한 외부 일에는 게으르지 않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한 측면에 있어서 내가 게으르다 그래서 그게 나를 꼭 게으른 사람으로 만드는 게 아닙니다. 나는 게으르지만 춤출 때 난 굉장히 부지런합니다. 그러면 나는 춤출 때 부지런한 사람인 거고 나는 일할 때만 게으른 사람인 거지 나 자체가 게으른 사람이 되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루하지 않은 어떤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할 때 게으르지 않을 수 있고 그 일을 그럼 계속 발전시키고 성장시키는 방향으로 생각을 세팅하면 될까요?
그래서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아는 분인데 열심히 노력해서 대학에 무용과에 입학을 하셨습니다. 또 저한테 오셨습니다. 막상 입학을 하니까 이 길이 내 길이 맞나 싶어요. 다중지능 검사라는 거 했거든요.
예.
신체운동 지수도 무지 높고 음악 지수도 무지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얘기했죠. 춤이 지겨우신 게 아니라 대학에서 배우는 똑같은 춤이 지겨우십니다. 차라리 비보이 클럽에 가입해보세요. 세상의 모든 춤이 재미없고 클럽에 가서 춤추는 것도 재미가 없으면 춤이 재미가 없는 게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은 본인이 원하는 재밌는 춤을 출 때는 미루지 않게 되셨고요. 대신 본인이 원치 않은 춤에 대해서는 어차피 난 졸업이 목표야 하고 그냥 미루면서 하기로 마음을 먹으셨습니다.
예. 그렇게 말씀을 제가 들으니까 되게 좀 마음이 편해지는 게 내가 어떤 하나의 분야에서 게으르다 하더라도 되게 다양한 사실 길이 있으니까 그걸 찾는 방향으로 생각을 세팅하고 모색을 해보면 좀 게으름에 대해서 좀 극복할 수 있는 여지가 될 수 있겠네요.
네. 그러나 단 하나 조건은 있습니다.
어떤.
그게 돈이 돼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게 아니면은 살 수가 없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렇다면 좀 더 구체적으로 제가 질문을 해볼게요. 원래 게으른 사람이 있고 그렇게 어떠한 그 자신이 좋아하는 것만 열심히 하는 사람들도 있고 싫어하는 일에 게으른 사람도 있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싫어하는 일을 꼭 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있잖아요. 돈을 벌기 위해서든 살아가기 위해서든.
맞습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내가 지금 꼭 해야 되는 일을 미루는 습관을 어떻게 고칠 수 있을까요?
어려운 질문입니다. 그러나 <laughs> 어려운 질문에 대해서 처음 대답이 너무 상식적인 대답이어서 진짜 죄송합니다. 먹고 사는 것과 관련된 것이 아니면 다 미루고 안 해도 됩니다. 우리가 보통 게으르다 하는 많은 분들이 아까 우리 집은 운동을 안 하는 좋은 집이라고 말씀드렸지요.
예.
그냥 운동을 갖다 안 하니까 본인은 게으르다는 분이 많습니다. 운동을 하는 이유는 대부분의 분들이 살을 빠지려고 운동을 하십니다. 그러나 제가 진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운동해서 살 못 뺍니다.
그럼 어떻게 뺄 수 있죠?
보통 네, <laughs> 간단합니다.
안 보고 해야 되는 건가요? 예.
왜냐하면은 운동을 해서 아무리 칼로리를 갖다 소모해도 생각보다 우리가 칼로리 소모를 많이 못하기 때문에 하루에 서너 시간 운동하더라도요, 한 달에 한 2, 3kg 빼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운동을 하면 드라마틱하게 살이 빠지는 이유는요, 과거 같았으면 그 시간 동안에 심심하니까 텔레비 보면서 계속 과자 먹던 시간에 내가 운동을 하니까 먹는 양이 줄어들게 되고요. 그리고 운동을 한다는 거는 자기한테 일종의 자기 암시를 걸고 내가 운동까지 했는데 뭘 먹으면 아깝거든요. 그러니까 운동을 하면서 보통 운동한 게 아까워서 다이어트를 열심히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운동을 해서 살이 빠지는 거는 운동의 2차적 효과가 더 큽니다. 그러니까 운동을 안 하고 그냥 굶어도 살은 빠집니다. 그러나 나는 내 몸이 하기 싫어하는 운동을 자꾸 하고 하느니, 근데 운동은 내 먹고 사는 거랑 관계가 없고 오히려 돈을 더 쓰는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먹고 사는 것과 아니면 다 미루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내 먹고 사는 수익과 관계된 거 아니면은 내가 싫어하는 일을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일단 게으름이 상당수가 이렇게 퍼져나가게 됩니다. 게으름을 갖다 습관을 바꾸는 또 다른 방법은 뭔가 하면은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단기 성과를 열심히 하는 사람이 있고요. 장기 성과를 열심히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가 게을러질 때가 뭔가 하면은 1년을 열심히 공부해서 무슨 시험을 봐야지. 그건 처음에 두세 달 열심히 합니다. 그 시험이 예를 들어 가을에 있으면은 여름 동안에 좀 놉니다. 그러면서 난 게을러졌다고 생각합니다. 시험 한 한 달 전부터 합니다. 그거를 3년, 4년, 5년 해도 점수가 오르지 않습니다. 그거는 내가 1년짜리를 하면은 무조건 나는 게을러지는 겁니다. 그러나 보통 우리가 그런 분들도 3개월 하고 따는 자격증 같은 거는 다 따십니다. 그러면 나는 3개월짜리에서는 게을러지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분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분들은 직장에서 열심히 일하는 분들이 내가 내 사업이나 가게를 해도 열심히 일합니다. 그러나 어떤 분들은 진짜 가끔 드물게는 직장 다닐 때 열심히 안 하는데 내 사업이 가게를 하면서 열심히 한 분들이 있습니다. 왜냐? 가게는 그날 번 돈이 그날 들어오거든요. 직장에 다닐 때는 오늘 일한 돈이 한 달 뒤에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히려 나는 게으르고 항상 장기 목표에서 게으르신 분들은 단기 목표에서 눈에 보이는 걸 하게 되면 굉장히 잘해요. 그렇게 생각해 놓고 보면 우리는 어떤 일을 할 때 그 일이 복잡한 일이잖아요. 그 일을 10분이나 5분 단위로 쪼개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10분이나 5분 단위로 알람을 맞추는 거예요. 그럼 게을러질 수가 없어요. 사실은 우리가 분 단위로 월급을 받는다고 그러면 우리 전부 부지런해집니다.
그러게요.
그러나 절대로 그런 일은 있어서는 안 되고 바로 회사가 그렇게 할까 봐 그래도 우리가 시급으로 계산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회사는 사실 초단위로 우리한테 일을 시키고 싶어 해요. 그러면 엄청 일이 빨라지는 대신 보통 일하는 근로자인 분들은 견딜 수가 없게 되죠. 그래서 그러지 못하게 막아놨은 겁니다. 그러나 내가 진짜 원한다 그러면은 시단위로 일하고 분단위로 일하는 거를 나 자신한테 적용하게 되잖아요. 나의 게으름의 일정 부분은 줄어듭니다.
그렇다면 계획을 잘 세우는 게 게으름을 극복하는 방법이 될 수 있겠네요.
네. 그러나 그 계획을 잘 세우는 데 있어서 그날 계획이 그날 필요한 거고요. 그런 다음에 나 자신을 너무 믿으면 안 되는 거죠. 계획을 세웠을 때 제일 중요한 점은 오늘 목표를 달성 못했습니다. 그러면 오늘 거를 내일 하려고 그래요. 그러면 그 계획은 끊어져요. 오늘 거를 달성 못했잖아요. 그냥 내일 거를 해야 돼요. 그리고 오늘 거를 어떻게든지 남는 시간에 하려고 해야 되는 거지, 오늘 미룬 거를 내일 하게 되면은 그 계획은 무너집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아마 이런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네.
이 영상을 나중에 보게 해놨다가 아주 오래 미루고 지금 보시는 분들, 혹은 지금 어떠한 해야 할 일이 있는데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이렇게 있으실 것 같은데 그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 어떤 말씀을?
네. 일단 우리가 부지런하게 일하는 이유는 뭘까요? 부지런하게 일하는데 부지런하게 일해도 똑같으면 부지런하게 일할 필요가 없지요.
예.
그러니까 우린 착각합니다. 너무 게으르면 성공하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부지런했다고 꼭 성공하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지런하지 않다와 게으르다 사이에는 굉장히 많은 단계가 있다는 걸 생각해 주셨으면 해요. 그러나 많은 분들이 부지런하지 않으면 자기는 게으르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부지런하지 않은 것과 게으른 게 다르다는 생각을 갖다 제가 해봤으면 하는 거고요. 내가 게으르다고 생각하게 되고 바뀌어야 된다는 거는 나 자신의 자유의지에 의해서야지 남에 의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일을 계속 미룬다 그러면은 과연 이 일이 나한테 꼭 필요한 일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거예요.
나한테 필요한 일인지.
네, 우리의 머릿속에는 묘하게 굳이 일의 우선순위를 자기계발서를 통해서 하지 않더라도요, 자기한테 중요한 일을 먼저 하고 자기한테 중요한 일을 갖다 미루게 우리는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통은 내가 미루는 일은 나 자신이 현재 할 수 없거나 나 자신이 할 필요가 없는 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미루는 일에 대해서 압박감을 한번 벗어나 보는 것도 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오늘 최명기 선생님을 모시고 우리가 미루는 습관을 고치는 방법, 그리고 그 미루는 습관 안에 있는 다양한 선택지들 중에서 내가 나를 발전시킬 수 있는 선택지를 선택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럼 오늘의 심리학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